사무엘상 십일 장 일 절로 삼 절까지 말씀을 교독합니다. 마지막 절은 합독하겠습니다. 암몬 사람 나하스가 올라와서 길르앗 야베스에 맞서 진침해 야베스 모든 사람들이 나하스에게 이르되 우리와 언약하자. 그리하면 우리가 너를 섬기리라 하니, 야베스 장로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에게 이레 동안 말미를 주어 우리가 이스라엘 온 지역에 전령들을 보내게 하라. 만일 우리를 구원할 자가 없으면 네게 나아가리라 하니라. 아멘. 네, 오늘 읽은 사무엘상 십일 장 일 절로 삼 절에 있는 말씀으로 세상과 타협하지 말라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현대를 살아가는 지혜는 모나지 않게 사는 것이다. 이는 어떤 수필가의 말로서 중용의 덕을 강조하여 어느 쪽으로나 치우침이 없이 사는 것이 지혜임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신앙생활에 있어서 이 중용의 삶을 잘못 이해하여 경우에 따라 세상과 적당히 타협하며 살아가는 신앙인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즉 그들은 한 발은 세상에 또 그리고 다른 한 발은 주님께 내딛고 적당히 눈치만 살피는 기회주의자들의 모습인 것입니다. 이러한 자들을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보시는가? 아주 싫어하신다라는 겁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 십오 절로 십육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하도다. 네가 차든지 뜨겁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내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버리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처럼 행동하는 것을 토하여 버리고 싶을 만큼 미워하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는 우리는 야베스 사람들이 암몬 사람과 적당히 타협함으로써 살아보려고 하는 모습을 엿볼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타협은 그리스도인에게 어떤 악영향을 미치는가? 오늘 그 말씀을 함께 나누면서 세상과 타협하지 아니할 수 있는 하나님의 교훈의 말씀을 함께 상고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첫째는 타협은 신앙의 양보를 요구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본문의 야베스 사람들은 암몬 사람들이 쳐들어오자 즉시 타협안을 내놓았습니다. 즉 그들은 암몬 사람의 종주국이 되어 깍듯이 섬기겠다고 약속했던 것입니다. 이 야베스 사람들은 이스라엘인들입니다. 이는 하나님을 믿는 자들이란 얘기예요. 그런데 지금 군대를 이끌고 온 나하스라고 하는 이 왕 앞에서 말하기를 내가 종이 될 터이니 나 좀 봐달라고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섬기겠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아내가 있습니다. 아내가 남편을 섬기고자 하여서 돌아올 쯤 되면은 맛있는 음식을 준비하고 또 아침에 입고 갈 새 옷도 다려놓고 빨래도 하고 집안 청소도 하고 아이들을 잘 양육합니다. 그러면 바깥에서 일하온 남편은 참 흐뭇해요. 아내가 이렇게 헌신하니 내가 나가서 일해도 너무 기쁘다, 이런 마음 갖는 게 당연한데, 그런데 이 아내가 나를 위하여 섬기는 것이나 옆집 남자를 위하여 그렇게 섬기고 있다고 하면 어떤 마음이 들겠는가? 증오될 것 같아요. 나를 위하여 밥을 짓고 빨래를 하고 옷을 드리고 그리고 청소도 하고 아이들 돌봐야 될 그가 내가 아닌 다른 사람을 위하여 그런 일을 한다면 얘는 우라통이 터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러십니다. 네가 나를 섬겨야 되지 아니하느냐. 그런데 네가 지금 암몬 자손 앞에서 그들이 군대를 갖고 나오자마자 그 즉시 가가지고 내가 당신을 섬기겠다고 말하는 이 모습이 얼마나 하나님 입장에서는 괘씸하게 보이겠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마음을 힘들게 하면서도 여, 이들은 여전히 암몬 사람들 앞에 나와 깍듯이 섬기겠다라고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암몬 사람들이 오자마자 행동한다는 것이 화친을 맺으려고 하는 말을 먼저 꺼냈을까요? 그것은 바로 압도적으로 그들에게 느꼈기 때문인 것입니다. 야베스 사람들은 감히 대항할 수 있는 세력이 아니라 여기서 우리는 덤볐다가는 끝날 것 같으니까 바로 화친을 맺어 종이 되어야 결국 살 수 있지 않겠느냐 하고 내놓은 것이 화친이요 종되겠다고 하는 말을 꺼낸 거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믿는 자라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눈앞에 두려운 대상이 나타나니까 그 즉시 머리를 숙이고 있는 이 모습은 오늘날 우리에게 없겠습니까? 아닙니다. 오늘날도 우리에게 동일하게 나타납니다. 예를 들자면 최근에 취업이 잘 안 됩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대학까지 나왔는데도 취업이 안 됩니다. 취업난에 겪고 있는 우리 젊은 청년들이 그나마 오랫동안 기도하고 준비하다가 마침내 회사에 취업하게 되면 얼마나 기쁜지 몰라요. 열심히 이제 일하고 사회생활 하겠다는 부푼 꿈을 안고 시작하였는데 얼마 되지 않느자 상사, 그것도 그 팀원 중에 가장 높은 부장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번 주일은 체육대회를 할 거니까 다 나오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청년은 예수 믿는 청년이요. 주일날 주일 성수하고 교사로 활동하고 성가대 해야 되는데 주일날 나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은 이때 그는 어떻게 결정해야 되겠는가? 또 어느 날은 회식 자리에 나가게 되었다는 겁니다. 부장이 갑자기 잔을 채우라 하더니 자, 건배사 할 거니까 잔 들어 하는데 이 사람은 술 안 먹어요. 예수 믿기 때문에. 저 그리스도인이라 술 먹지 않습니다 말하려고 하는데 여기에 잔 하나도 들지 않으면 오늘 술 하나도 먹지 않을 거라고 엄포합니다. 당신 하나 때문에 분위기 망칠 수 있다고 엄포한 거예요. 그때 과연 어떻게 하겠느냐. 상사가 뭔가 잘못했는데 곤경에 처하니까 이 일을 함께했던 이 직원한테 거짓말을 요구합니다. 하나님은 거짓말을 원치 아니하고 내가 다 아는데 거짓말하라고 할 때에 그때에 그 앞에서 과연 어떻게 대답할 수 있겠는가? 여러분, 이처럼 상사와 나는 갑과 을의 관계이기 때문에 절대 게임 자체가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때 우리는 결단해야 할 것입니다. 잠시 잠깐의 위기를 모면하기 위하여 불의에 손을 잡을 건지 아니면 아닌 건 아니다 라고 말하고 옳은 것을 선택할 것인지를 반드시 결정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로 오늘 본문은 야베스 사람들은 불의한 세력에 양보함으로 목숨을 부지하려는 임기응변적 대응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신앙인에게 있어 양보로 결코 근본적인 문제는 해결되지 못한다는 사실이에요. 왜냐하면 야베스 사람들의 경우에, 경우에서 볼 때 그들은 죄와 타협한 모습으로 결국은 신앙의 후퇴와 더불어 하나님으로부터 단절에 이르는 안타까운 현실을 그들이 맞이하게 되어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컨대 소위 동방의 최고의 영예와 지혜의 소유자로 인정받았던 이가 있다면 그는 솔로몬입니다.
노년의 이방 여인을 첩으로 많이 들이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이 갖고 온 온갖 우상을 허용하여 줍니다. 시간이 지나며 솔로몬은 특별한 왕으로 하나님으로부터 지혜를 분명히 허락받은 참으로 위대한 왕이었지만 그의 말로 이전에는 가장 존경과 또한 존중과 사랑받았던 왕이 솔로몬 이전과 이후에도 없을 정도입니다. 그런 그가 노년에 첩을 두는 거 잘못된 거 아닙니다. 왕은 첩을 둘 수 있습니다. 다만 왕의 권한으로 첩을 둘 때에 이방 여인을 첩으로 두게 되므로 우상을 점점 접하게 되는 상황을 만든 것이 잘못됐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당시에는 별거 아닐 수 있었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지혜를 갖고 있으니 얼마든지 분별이 가능하고 또한 넘어지지 않을 수 있다고 충분히 자부할 수 있다고 하는 겁니다. 그러나 모든 것의 시작은 작은 안일함에서 나타나고 있는 겁니다. 보잘것없고 하찮게 여겼던 그것이 마침내 내 발목을 잡는 큰 일로 나타나게 된 겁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처음부터 분명하게 선을 그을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산다는 겁니다. 요셉은 보디발의 아내 유혹을 받습니다. 아무도 없는 그 자리에서 나와 동침하자고 말합니다. 그때에 유혹받을 그 시간에 요셉이 택한 방법은 옷을 집어 던지고 뛰쳐 도망간 것이었습니다. 바로 자리를 떠나는 겁니다. 완전한 선을 긋는 겁니다. 조금의 여지를 남기지 않고 사라지는 것뿐입니다. 그렇습니다. 죄는 이렇게 완전히 선을 긋고 빠져나오는 겁니다. 안타깝게도 솔로몬은 나중에 우상 숭배자가 되고 급기야는 하나님을 떠나게 되는, 마침내 하나님부터 심판을 자초하는 안타까운 말로를 맞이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평안한 삶을 영위하기 위해서 무분별하게 자신의 신앙을 양보하는 어리석음을 결코 범하지 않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신앙생활의 도전을 많이 받는 것입니다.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젊은 청년들도 그런 도전을 얼마든지 받아요. 그런 도전에서 과연 어떻게 들어온 회사인데, 삼 년이나 노력해서 들어온 회사인데 잠시 잠깐 한 번 정도 나가줘도 되지 않아? 한 번 정도 마셔줘도 되지 않아? 한 번 정도 거짓말 해줘도 되지 않을까라는 마음이 얼마나 마음에 많아지겠어요. 그때 그 한 번이 내 신앙의 발목을 잡게 되는 순간이 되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세상과 타협할 수 없는 그것은 죄 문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신앙의 여러 가지 많은 일들 가운데에 세상과 이렇게 타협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 도래할 때 과연 나는 어떤 결정을 내릴 것이냐가 상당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날마다 세상과 함께 벗하며 사는 것 같이 느껴질지라도 그 가운데서 절대 그들에게 동화되지 아니하고 굳건하게 믿음을 끝까지 가질 수 있도록 하나님 앞에 늘 자신을 세우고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야베스의 사람들은 암몬 자손에게 그냥 목숨 부지하자 하고 엎드렸던 것이 바로 이것이 세상과 타협하게 되므로 마침내 그들은 큰 어려움을 당하고 말았다는 것을 성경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장등 온 교우님들은 어떤 일이 있어도 그 한 번이 힘들지요. 한 번만 잘 넘기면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주실 것입니다. 그런 믿음을 가지고 절대 타협하지 마세요. 세상에서 내가 조금 어려워지면 좀 어떻습니까? 세상에서 조금 멀어지면 좀 어떠합니까? 하나님이 가까이 계시는데 세상과 좀 멀어져도 하나님과 늘 함께하고 가까이 할 수 있는 그 길을 선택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둘째, 타협은 더욱 끊임없는 양보를 요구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종이 되겠다는 야베스 사람들의 양보로도 문제가 일단락 나지 않습니다. 머리 숙였고 내가 항복합니다 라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거기로 끝나지 않는다는 겁니다. 암몬 사람들은 한술 더 떠서 야베스 사람들의 오른 눈을 모두 빼겠다고 우격다짐으로 오늘 이 절로 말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죄에 대한 한 걸음 후퇴는 결국 우리의 모든 것, 생명까지 앗아가 버리고 말게 된다는 겁니다. 한 번인데, 그것도 딱 한 번인데 이렇게 말했지만 그 한 번이 내 생명까지 앗아가는 일로 나타나게 됐다고 하는 것입니다. 과거 삼손의 생애 가운데 확연히 드러나는 교훈이 있습니다. 실로 그는 이방 여인 들릴라의 간청에 못 이겨 한 번, 두 번 거짓말을 거듭하다가 결국 자신의 힘의 근원을 말하게 되므로 그는 마지막에 두 눈이 뽑히고 죽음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만약에 삼손이 들릴라 이방 여인, 하나님이 원치 않은 여인을 알고 잠시 잠깐 내가 현혹이 되어 빠졌다 할지라도 내가 끊으리라 하고 끊어버렸다면 들릴라가 유혹하는 거짓말을 할 이유도 없거니와 그는 죽지도 않았을 것이라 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끊지 못하게 되므로 그의 거짓말을 하게 되는 일로 나타나고 마침내는 죽음에 이르기는 그런 안타까움을 삼손을 통하여 밝히 성경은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작은 빌미가 죽음에 이르게 한 것입니다. 우리는 한 번의 거짓말로 또 다른 거짓말을 하게 된다는 사실을 누구라도, 누구보다도 잘 알고, 또 한 번의 양보는 또 다른 양보를 할 수밖에 없는 환경에 놓이게 된다는 것도 잘 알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캐나다 총리 장 크레디앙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의 별명이 시골 호박입니다. 이 호박도 시골 호박은 많이 이쁜 호박으로 이렇게 보일 것입니다. 그만큼 수수하고 밤이면 부인과 함께 총리임에도 불구하고 근처 피자집에 불쑥불쑥 나타나 소탈하게 음식도 그냥 같이 먹는 그런 소탈함이 있는 총리였다고 합니다. 그러나 그는 가난한 집 안에 열아홉 형제 중에 열여덟 번째로 태어납니다. 이렇게 태어난 것도 쉽지 않은데 태어나면서 선천적으로 한쪽 귀가 안 들리게 태어납니다. 뿐만 아니라 안면 근육마비로 입이 약간 틀어졌어요. 그러다 보니까 말이 좀 어눌합니다. 그런 그가 신체 장애를 딛고 천구백구십삼 년입니다. 총리가 된 이래 자그마치 세 번이나 총리의 임명이 연이어 되어집니다. 하지만 총리의 신체 장애는 때론 정치 만화가의 풍자의 대상이 되어 우스운 얘기할 때 꼭 총, 총리의 그림을 그리게 된다는 거예요. 또한 작은 사건도 크게 부풀려서 호기심의 대상이 되었던 것이 바로 이 총리였다는 것입니다. 그가 어느 날 선거 유세를 다닐 때였다고 합니다. 여러분, 저는 언어 장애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때문에 오랜 시간 고통당하기도 했습니다. 지금 제가 가진 언어 장애 때문에 제 생각과 의지를 전부 전하지 못할까 봐 참 마음이 조바심나고 고통스럽습니다. 인내심을 가지고 저의 말에 귀 기울여 주십시오. 저의 어눌한 발음이 아니라 그 속에 담긴 저의 생각과 의지를 끝까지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한 것입니다. 멋진 말을 한 겁니다. 그때 누군가 소리쳤습니다. 하지만 한 나라를 대표하는 총리에게 언어장애가 있다는 것은 치명적인 결점 아닙니까? 하고 고라고라 소리지르는 거예요. 당신의 말은 이해가 되지만 그래도 한 나라의 총리고 또 세계 앞에서 총리로서의 또 자질도 또 어떤 외모도 분명히 보여질 터인데 장애가 있다? 이건 아닌 거 아니냐라고 얘기했다는 거예요.
그때 이 총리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나는 말은 잘 못하지만은 거짓말은 안 합니다. 이 한마디만 딱 한 거예요. 말은 잘 못한 건 맞지만 뿐만 아니라 나는 거짓말은 하지 않습니다. 이 말에 의해 천구백육십삼 년 이십구 세의 나이로 하의원에 당선된 뒤 약 사십 년간 정치에서 많은 사람에게 귀감이 되고 총리를 삼, 세 번이나 연이어 그 나라를 위해서 쓰임받은 일꾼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말을 잘하는 말쟁이가 이 땅에 필요한 게 아니에요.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거짓말하지 않은 정직한 자인 것처럼 하나님께서 말 잘하는 자를 원하는 게 아니라 그 어떤 일이 있어도 거짓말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편에 서 있는 그를 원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과 나는 때로는 거짓말하지 아니합니까? 그러면 또 다음에 그 거짓말을 또 덮기 위해서 또 다른 거짓말을 하게 되는 이런 현실을 우리는 맞게 된다고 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끊임없는 계속적으로 양보에 양보, 거짓에 거짓을 할 수밖에 없으니 이는 어쩔 수 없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땅에서 절대로 그 첫 단추를 잘 꿰어야 된다는 거예요. 한 번, 한 번, 그 한 번입니다. 여기 군대들 다녀오신 분들도 많이 계시지요. 저도 군대를 자그만치 제가 사 주 갔다 왔군요. 굉장히 오래 간 것 같은데 결국 사 주밖에 못 갔는데, 예, 저는 뭐 군대 지원도 했었습니다. 방위산업체라고 하는 회사 들어가서 음, 그랬습니다. 근데 제가 많이 듣죠. 저는 사 주밖에 안 갔지만 이제 그 전에 어르신들 얘기 들으면은 하루라도 맞지 않으면은 잠이 안 올 정도였다. 많이 맞았다 하시더라고요. 시도 때도 없이 맞았다는 게, 맞아야 잠을 잔대요. 편안하게. 만약 안, 잠, 아, 안 맞으면 불안하대요. 갑자기 어느 날 때려고 또 깨워서 때릴까 봐 차라리 맞고 발 뻗고 발 뻗고 자는 게 낫다. 이런 얘기도 할 정도였는데, 지금은 목사님이죠. 주일날 되니까 추모하고 주일날 축구 치러 나가라는 거예요. 근데 나 교회 가야 됩니다. 축구해. 아니요, 나는 교회 가야 됩니다. 알았어, 갔다 와. 이렇게 하고 갔다 왔더니 빠따 세 개가 딱 거기에 놓이는 거예요. 세 개 부러질 정도로 맞았다는 거예요. 얼마나 늘씬하게 터졌는지 몸이 엿가락같이 되는 것처럼 아주 두들겨 팼다는 거예요. 아침에 일어나기도 힘들고, 왜냐면 피떡이 다 됐다는 거예요. 바지하고 막 그 군복하고 팬티하고 다 피로 쩔을 정도로.
아, 나 죽는구나 이런 생각했는데 그래도 난 주일날 교회 가서 다행이었다 싶은 마음이 들기도 하고, 다음 주일날 돼서 축구하러 나와 저 교회 가야 됩니다. 아이, 저 자식은 갔다 와. 그러더니 갔다 왔더니 이번엔 빠따가 없더라는 거예요. 저놈은 저렇게 터져도 다음에 또 갈 놈이라서 손을 안 대야겠다 이런 말을 했다는 거예요. 한 번이었어요. 그 한 번 죽도록 맞고 난 뒤에는 삼 년 동안 주일 성수했대요. 군대에서. 쫄병 때부터. 여러분, 한 번입니다. 죽을 것 같은 그 한 번을 견뎌내니까 그 이후로부터 일이 되어지더라는 거예요. 여러분과 나는 이 땅에서 죄와 타협하지 아니함으로 인하여 정말 죽을 만큼 힘든 그런 시기를 견뎌내면은 그 이후로부터는 절대 그런 일로 인하여 어려움 당하지 않는 일도 하나님이 인도해 주실 수 있다는 거예요. 그 한 번입니다. 타협하지 아니하고 끝까지 하나님을 바라보며 신앙의 절, 정절을 지킬 수 있다고 하는 그것이 얼마나 아름다운가를 성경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끝까지 하나님 의지하며 신앙생활하는 그 모습을 가지셔야지만 하나님이 기뻐하시며 그의 삶을 놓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다 하나님 앞에 그런 은혜를 누리며 신앙생활의 정절을 지키고 끝까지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타협은 수치를 가져옵니다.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암몬 사람의 비위를 거스르지 아니하고 무조건 항복하기만 하면 자신들의 명예가 결코 훼손되지 않으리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의 생각과는 달리 암몬 사람들은 오히려 이스라엘인들의 오른 눈을 빼어 그들로 모욕감을 충분히 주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사단의 사주를 받는, 받고 있는 불의의 세력과 야합할 때 결과는 항상 타협한 자에게 수치와 모욕을 안겨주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의 조상 누구일까요? 아브라함입니다. 너무나도 훌륭한 믿음을 가진 자가 틀림이 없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의 기근으로 인하여서 자기 아내를 애굽 땅에 내려갔을 때에 무엇라 말하느냐? 아내한테 너는 내 아내가 아니라 이제부터 내려가는 순간부터 내 누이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자 애굽 왕 아말렉이 그의 신하에게 거짓말장이라고 하는 공개적인 창피를 당했던 이 기록이 성경에 기록됩니다. 창세기 이십 장 구 절이 이렇게 말합니다. 아말렉이 아브라함을 불러서 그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우리에게 이렇게 하였느냐? 내가 무슨 죄를 네게 범하였기에 네가 나와 내 나라가 큰 죄에 빠질 뻔하게 했느냐? 내가 합당하지 아니한 일을 네게 행하였도다라고 말합니다. 너 거짓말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잠시 잠깐 아내하고만 속상함으로 거짓말한 것처럼 얘기했지만 그런 실상 애굽 왕 앞에서 선포된 거예요. 네가 우리 신하들과 온 백성 앞에서 거짓말했다고. 그 거짓말한 것이 탄로나게 한 것이 그 아브라함에게는 믿음의 조상임에도 불구하고 수치와 모욕감으로 나타났다는 거예요. 아내를 아내라 하지 아니하고 누이라 하여 자기네 자신의 목숨을 정말 부지하고 싶은 마음으로 했던 이 잠시 잠깐의 흔들림이 온 애굽에서 그가 거짓말쟁이라고 하는 것이 선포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세상과 타협하게 되면은요, 작은 것 같이 느껴지지만 모두가 알게 되는 그런 안타깝고 모욕감과 창피함이 나타나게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자기의 얄팍한 지혜로 세상과 타협하고자 하는 사람은 결국 쓰디쓴 창피와 수치의 열매를 먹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금 당장 차라리 부끄럽고 당장 조금 힘들고 어려워도 세상과 타협하지 아니하고 끝까지 내가 믿는 믿음을 가지며 세상과 타협하지 아니하고 곧 죄와 타협하지 아니하는 그 믿음을 갖게 되므로 승리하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믿음을 신실하게 지키십시오. 주님 오시는 그날에 슬기로운 처녀와 같이 등불을 준비할 뿐만 아니라 정조를 지키고 있는 신부가 반드시 되어야 될 것입니다. 세상과 벗하지 마시고 주님이 오시는 그날까지 꿋꿋하게 오직 신랑이신 예수님만 바라보며 믿음 생활을 잘하고 있을 그때, 그때 주님이 우리를 데려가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 하나님 앞에 그런 믿음을 가지고 끝까지 승리하는 그런 그리스도인이 되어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